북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이곳, 야외 갤러리일까요? 그리고 웬 얼굴의 모양이 둔덕이 나타납니다. 또 이건 무슨 건물일까요? 사천왕문일 것 같습니다. 지장보살의 현신이었던 김교각 스님을 모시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찰의 표지석이나 안내판 없는 산비탈길을 잠시 오르게 되면 일주문이 떡하니 버티고 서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주문의 현판은 백월산 금선사입니다. 산길을 오른 지 10여 분, 석탑과 또 하나의 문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천왕문인 듯 싶지만 텅 빈 집입니다. 아무도 밟지 않은 눈길을 굽이굽이 돌아오르면 절집에 어울리지 않은 철 구조물이 언덕 위로 나타나며 철 구조물 뒤로 법당인 듯한 건물이 살며시 보이게 됩니다. 바위 사이길이 경내로 진입하는 곳인가 봅니다. 돌담길을 돌아서면 육각형 그물이 있게 되고 안쪽으로 들어서면 중앙에는 하트 모양의 웅덩이가 있습니다. 석축을 통과하면 입구에서 보았던 철구조물에 다다르게 됩니다. 무슨 건물인지 궁금하게 여기게 됩니다. 사천왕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철구조물들은 천왕문인 듯 싶습니다. 바닥에 굽이쳐 흐르는 물줄기는 무슨 의미일까요?
생뚱맞은 천왕문을 지나면 봉분과 탑들을 굽이굽이 오르는 언덕이 있습니다. 다듬어진 돌이 아닌 자연석을 쌓아올린 탑 사이로 구불구불한 길이 오르막으로 이어져 있으며 그 모퉁이에 있는 돌문은 불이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불이의 진리로서 모든 번뇌를 벗어버리면 해탈을 이루어 부처가 된다고 하여 해탈문이라고도 합니다. 해탈하지 못한 중생의 세계가 저 아래로 펼쳐지며 북한강이 백월산을 굽이쳐 흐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달한 것은 최근에 조경한 듯한 소나무 사이로 얼굴을 내밀고 있는 법당과 얼굴의 형상으로 보이는 낮은 둔덕. 이것은 아마도 부처님의 얼굴이 아닌가 싶습니다. 부처님 얼굴 위로는 석가모니불 좌상이 보입니다. 법당으로 보이는 건물은 대각금선이며 김교각 지장왕 수법 기량의 현판이 달린 것으로 보아 김교각 스님과 관련된 법당인 듯합니다. 김교각 스님은 신라 왕족으로 중국에서 지장보살의 현신으로 숭배되며 지장왕 보살로 공인을 받았습니다. 금선사의 큰 법당은 대원 본전이며 지장보살을 본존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항간에는 전두환의 비자금과 관련된 재산이라는 소문이 있지만 그 진위와는 별개로 금선사는 흔하지 않은 일붕종의 사찰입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